청와대를 뒤로 두고 힘차게 출주하고 있습니다.
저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혼자 몸풀 때 심심하니까요. 저희 다 같이 노래에 맞춰서 같이 몸을 움직여주세요.
일일삼 초반대?
아,
영선 씨랑
피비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 선수들이, 쟁쟁한 선수들이 여기 다 계시네. 네.
천천히. 입구가 좁습니다. 천천히 나가세요.
자, 서울 와이엠씨에이 하프가 출발했습니다. 광화문 앞을 달리고 있습니다. 모자가 아주 예쁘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레이스 하십시오.
네.
경복궁 옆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춘추관 앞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청와대, 좌측으로 경복궁을 두고 힘차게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청와대입니다. 현재 선수들이 아, 힘차게 달립니다. 청와대를 뒤로 두고 힘차게 출주하고 있습니다. 경복궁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광화문 광장 쪽으로 나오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정부 종합청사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경복궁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광화문 광장에 나왔습니다. 아, 반대편에는 십 킬로미터 선수들이 출발해서 나가고 있네요. 아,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운 마라토너들 장관입니다.
마라톤 RunRunTV 화이팅입니다. 자, 마라톤 뷰 화이팅!
결승전에 뵙겠습니다.
오케이! 마라톤 뷰의 전철용 선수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대회 앞에 도로와
서울 와이엠씨에이 마라톤 하프에 참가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광화문을 한 바퀴 돌아서 지금 광화문 광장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건각들이 서울 시내를 힘차게 달리고 있네요. 아, 상쾌합니다. 여성 우승후 홍서인 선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아, 오늘 서울 시내를 골고루 아주 샅샅이 예, 섭렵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남대문을 앞에 두고 이제 을지로로 좌회전합니다. 한국은행 앞을 통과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오 킬로미터 통과했습니다. 우리 또 김성훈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예.
아, 오늘 또 참가하셨는데 안전하게 절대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자, 화이팅! 우리 RunRunTV 구독자 김성훈님이 힘찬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하프와 십 킬로미터 반환점입니다. 일 차 반환점을 돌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오, 십 킬로미터와 하프 선수들 함께 달리고 있는데 멋집니다.
자, 넓게 도세요.
자, 을지로를 돌아나온 선수들이 종로 방향으로 턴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수고. 화이팅!
네. 자, 을지로를 돌아나와서 이제 청계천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들 때문에 또 달림이들이 안전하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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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청계천에서 나와 다시 을지로로 진입을 합니다. 아, 어, 두부식품 어, 몇 명 다 달리시는 것 같은데.
네, 여러 명 달려요. 한 열, 열 명 넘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좋습니다. 건강하게 마지막까지 출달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뭐 서울 중심부 샅샅이 뒤집니다. 아, 동명이인이시네. 권영수 선수.
아, 예. 아, 예, 저는 권영수입니다.
아, 저는 전영수입니다.
네, 오늘 자원봉사로 왔습니다.
아, 좋은 일 하시네요.
네, 네, 네.
자, 달리는 선수들에게 힘나게 응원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도 피비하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좋아요. 동대문 역사공원을 돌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화살표를 머리에 꽂고. 네. 좋습니다.
건국대학교 러닝크루입니다.
아,
라이크예요. 라이크입니다. 네. 네, 건국대 라이크, 건국대학교 러닝크루입니다. 라이크예요, 라이크.
아, 라이크로.
러닝 in 건국.
아, 좋습니다. 자, 즐겁게 달리세요.
화이팅!
동대문 역사공원입니다. 하프코스 선수들이 동대문 역사공원을 돌아서 지금 을지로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을지로 사가에서 다시 청계 오가로 돌아나갑니다. 청계천 평화시장 옆을 통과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십오 킬로미터 급수대에서 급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남은 거리 육 킬로미터 청계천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은 턴에서 내려오는 선수들, 우측은 턴 지점을 향해 올라가는 선수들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청계천을 올라온 선수들이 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청계천을 건너서 반대쪽으로 힘차게 내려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예수님! 청계천 고가의 옛 교각을 유물로 그대로 남겨놓았습니다.
자, 와이엠씨에이 대회에 나온 모든 참가자분들 멋지게 달리세요. 화이팅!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 남산타워가 보이고 청계천이 유유히 흐릅니다. 청계천 옆을 힘차게 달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화이팅!
자, 잘 나갔습니다. 자세 좋으시고 페이스 좋으시고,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잘 뛰시네. 오늘 목표 어.
오늘 목표? 두 시간 한다.
수선 언제 충분하네.
오케이.
자, 가세요. 예.
화이팅!
마지막까지. 네, 얼마 안 남았어. 자, 화이팅 합시다. Everyday go go입니다. 아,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자! 간다! 점프 간다!
어, 지금 한 삼사백 미터 남았을 텐데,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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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올려 올려 속도 올려!
서울 와이엠씨에이 멋지게 골인합니다.
모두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멋지게 건강한 모습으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서울 와이엠씨에이 하프 무사히 건강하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오늘도 잘 달려주셔서.
나이스. 친구 둘이 동반 완주 너무.
어디 레이스 어떠셨어요?
어, 힘들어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아, 고생했습니다. 골인한 선수들이 종로 골목을 길게 늘어서서 물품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